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은 우리 마음 깊은 곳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. 특히 사랑과 관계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집착, 미련, 그리고 그 밑에 숨어있는 의존이라는 감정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. 이 감정들은 우리를 지치게 만들지만 그 안에 숨겨진 마음의 진실을 마주할 수 있다면 오히려 회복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.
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왜 나는 그 사람을 이렇게까지 잊지 못할까? 왜 자꾸 그 마음이 남아있을까? 이미 끝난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다시 그 사람의 이름을 떠올리고 혼자 상처받고 혼자 다잡았다가 또다시 흔들리는 나 자신을 보게 됩니다. 그럴 때 내 마음이 너무 작아 보이고 내가 참 초라하게 느껴지기도 하죠. 하지만 이 감정은 단지 나약함이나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. 그 안에는 사랑받고 싶었던 간절함과 혼자일까 두려웠던 외로움이 담겨 있습니다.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나는 포도나무요, 너희는 가지라. 요한복음 5절 말씀입니다. 그가 내 안에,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. 우리는 가지입니다. 스스로는 결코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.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을 때에만 비로소 생명을 공급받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붙잡으려 했던 그 사람, 그 감정이 사실은 우리의 뿌리가 될 수 없다는 것. 오늘 이 말씀은 조용히, 그러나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사람에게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며 살았습니다. 사랑, 안정감, 위로, 그리고 나라는 존재의 가치까지도 말입니다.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해줘야 내 삶도 의미 있는 것처럼 느껴졌고, 그 사람이 멀어지면 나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. 그러나 이제 알게 됩니다. 사람은 나의 중심이 될 수 없다는 것. 변하지 않고 떠나지 않으며 내 마음을 온전히 품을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뿐임을 깨닫게 됩니다. 그분 안에 머물 때 우리는 외부에 기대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으며 내 마음은 비로소 평안해집니다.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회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? 먼저 내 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. 나 지금 누군가에게 너무 마음이 붙어 있었구나. 그만큼 외롭고 허전했구나. 이 사실을 조용히 마주하는 순간부터 회복은 시작됩니다. 감정을 억누르지 마시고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드리십시오. 그 다음은 하나님께 기대는 연습입니다. 조용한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.
주님, 오늘도 제 마음이 흔들립니다. 당신 안에 머무를 수 있도록 저를 붙잡아 주세요. 완벽하게 믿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다만 하루에 한 번이라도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기도로 마음을 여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. 그렇게 한 걸음 또 한 걸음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은 그렇게 조용히 시작됩니다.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는 서서히 건강한 거리를 배워가야 합니다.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은 귀하지만 그 사랑이 나 자신을 잃게 만들고 있다면 잠시 멈추어 마음의 숨을 고를 필요가 있습니다. 사랑은 너무 가까워서 서로를 삼켜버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자유롭게 바라볼 수 있는 거리 안에서 피어나는 꽃입니다. 가까이 있어도 숨이 편하고 떨어져 있어도 마음이 이어지는 것. 그런 사랑은 주님 안에서 자라납니다. 상대방을 조종하거나 내 마음을 억지로 쥐어짜지 않아도 그 사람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릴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성숙한 사랑이며 하나님 안에서 다시 서는 출발점입니다. 주님, 저는 그 사람에게 너무 많은 마음을 주었습니다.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매달렸고 그 사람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고백합니다. 사랑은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뿌리 내리는 것임을 깨닫습니다. 주님, 그 어떤 사람도 내 삶의 중심이 될 수 없습니다. 오직 당신만이 제 마음을 지탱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. 예수님, 당신이 저의 포도나무가 되어주세요. 저는 그 안에 거하는 가지로 살고 싶습니다. 사람이 주지 못한 평안, 잃어버렸던 나 자신, 그 모든 것을 주님 안에서 다시 찾고 싶습니다. 흔들리는 이 마음을 주님께서 꼭 붙들어 주소서.
사랑하는 여러분, 누군가를 사랑했던 마음, 잊지 못했던 시간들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. 그 마음의 깊은 곳에는 사랑받고 싶었던 간절함이 있었고, 그 갈망은 누구에게나 있는 아름다운 본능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그 사랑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로 돌릴 때입니다. 당신은 이미 하나님께 가장 깊고 진실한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입니다. 그 사랑 안에 거하면 우리는 더 이상 외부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도 됩니다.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고요히 그리고 담담하게 쉬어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함께 동참해주세요.